사랑의 기적. 어느 날 예수님은 갈릴리 바다 근처의 작은 마을에 도착하셨습니다. 사람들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몰려들었고 마을은 순식간에 북적였습니다. 그 중에는 병든 자, 굶주린 자, 슬픔에 잠긴 자들이 많았습니다. 예수님은 그들을 보고 마음이 아프셨습니다. 마을 한구석에서 한 어머니가 울고 있었습니다. 그녀의 아들은 심한 병에 걸려 거의 죽음에 가까운 상태였습니다. 어머니는 마지막 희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. 그녀는 다가가며 말했습니다. 선생님, 제 아들을 살려주세요. 그가 죽어가고 있습니다. 예수님은 잠시 그 어머니를 바라보시고는 조용히 말했습니다. 믿음이 있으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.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습니다. 저는 믿습니다. 하지만 제 아들을 살려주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예수님은 그 어머니의 손을 잡고 아들에게 가셨습니다. 아들은 약해져서 거의 눈을 뜨지 못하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에게 기도하며 손을 얹었습니다. 그리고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. 일어나라. 그 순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 아들은 눈을 뜨고 마치 건강을 되찾은 것처럼 일어났습니다. 그의 얼굴에 미소가 번지자 마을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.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했다. 사랑은 기적을 만든다. 믿음으로 사랑을 실천하라. 그 어머니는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. 마을 사람들은 그 장면을 보고 큰 감동을 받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기로 결심했습니다. 그날 이후로 사람들은 서로를 돕고 사랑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